한 두 가지 정도 내용을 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어떻게 할 것 같냐. 또 하나는 이제, 어, 그때가 그걸 또 상당히 중요한 선거가 되기 때문에 주-, 주요 정치인들의 움직임도 조금 예상할 수 있는 바, 특히, 어, 그동안에 취약했던 통합당 주변의 사람들의 움직임 이런 거 포함해서 한마디씩 좀 듣고 마무리하기로 하죠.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때 뭐 통합당은 지금 안철수를 낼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요.
음, 음,
유력한 부분이. 그래서 안철수를 이제 그러면 그때까지 이제 안철수 당하고 통합당하고 이렇게 이제 합쳐서 안철수가 후보가 되는 부분, 자, 그렇게 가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있죠.
음,
가능성의 이 부분으로 보면 부산에야 뭐 이번에는 제가 볼 때는 누가 나와도 이길 것 같아요.
음. 아, 음,
통합당이. 부산에는 이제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영남에는 민주당이. 근데 서울에는 그래도 이 와중에도 쉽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 봄까지 상황이 좀 안 좋아져도요.
음,
그래서 지금 미통당의 인물 중에 나가서 될 만한 사람이 있겠느냐, 저는 없을 거라고 봐요.
음, 뭐,
그러니까 이제 뭐 안철수를 하든지 영입을 하든지.
뭐 홍정욱, 이혜훈 뭐 어떤 그런 데던데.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지금 키를 잡고 있는 김종인 대표가 솔직히 말하면 사월 재보선을 강조하고 있지만 재보선에서 져가지고 이제 그때는 너희들 끝이다.
음.
부산하고 서울 지면 그 전에 딜 하자라는 신호를 지금 열심히 보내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정치판에 지금
음.
개헌.
급격한 재편이 나올 수도 있다고.
어, 민주당은 만약에 그대로 재보선 일정이 진행됐을 경우에 무조건 낸다라고 보세요. 그거.
저는 낼 거라고 봅니다. 내, 내겠죠.
음, 예. 혹시 뭐 이제 그 논란이 되니까 제삼 당을 동원해서 열린민주당 같은 이런 걸 동원해서 하는 방식이라든가 그런 방법도 뭐 슬쩍슬쩍 빠져나오고 있는 것 같던데.
아니 근데 저는 저는 민주당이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내지 말자 이야기인데 오늘 이재명이 사실상 꼬리를 내렸지 않습니까?
음.
그만큼 지금 그러니까 내년 보궐선거에 무조건 내야 된다는 분위기가 아마 당내적으로 전반적으로 지배하는 것 같아요. 근데 과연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할 거냐는 겁니다.
음.
국민들이 지금 그럼 이 지금 귀책 사유 원래 그런 당헌이 없다고 하더라도 너가 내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부산에 지금 보궐선거 이백십구억 든다고 그럽니다. 이백십구억 드는데 이 비용 누가 내냐? 부산시가 내야 되거든요. 부산시가 이백십억을 한꺼번에 만들지를 못해갖고 시선관위에다가 분납 요청을 했대요. 이 돈 뭐 우리가 못 만들거든요.
음, 음.
지금 이 코로나 전국 이래갖고 이게 분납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럼 서울은 이거보다 세 배, 네 배 아닙니까?
아, 지방선거를 지방정부에서 내요? 선거 비용을.
아, 그러니까 지방, 그러니까 지방비에서 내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기, 기존에 있던 걸로 할 건데 예산이 이거는 이제 더 생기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산이 지금 택도 없는 게 지금 발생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부산 같은 데가 지금 이백십구억을 못 내갖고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걸 다른 데 예비비 같은 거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써버렸잖아요.
아, 정규 예산이 책정된 게 아니니까. 어. 음.
없잖아요.
여, 여, 후반기 오늘 뭐 정기국회 때 넣어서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 이백십구억을 시선관위에다가 우리가 분납해서 내도록 해달라 요청을 했어요.
예. 음. 음.
자, 이러한 부분들을 그럼 지켜보는 부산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저, 저 후보 내는 게 말이 돼?
음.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시, 실질적으로 될 수는 있을 겁니다.
부산하고 연관이 깊은 시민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아니, 저는 민주당이 후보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오, 어차피 일 년짜리잖아요. 일 년짜리고 그러면 자기 신들이 그러니까 자신들이 만든 혁신안에 의해서 귀책사유 안 내는, 안 내야 되는 거고, 이거에서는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우리 이게 철저히 반성하고, 그럼 내 다음 선거에 그, 저 뭡니까? 일 년 뒤면 바로 또 선거하잖아요.
음.
그럼 그때 그 선거라는 건 그 전에 대통령 선거 잡으면 이길 수 있거든.
음.
그렇다고 한다면 전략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다들 생각하는지 제가 지켜보는 저, 제 입장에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음, 대선하고 삼 개월 차이네요, 보니까.
아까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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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선이 문제잖아요. 대선에서 만약에 이겨버리면, 대선을 이겨버리면 그 다음 그건 그 자동빵으로 되는 거잖아요. 근데 대선에 만약 이런 식으로 욕심을 내다가 대선 놓치면 그거 다, 다 떠내려가는데.
음.
그리고 아까 안철수 시장 말씀하셨는데, 근데 안철수가 과연 시장 하려고 할까요? 나는 대선, 내 대선 후보 만들어 달라 할 것 같은데.
아니, 할 거예요. 대서 갔다가 뭐 또 금방 그만두고 나오더라도 금방.
어, 그걸 한다고? 예. 예.
그래, 아, 그 그렇게도 하죠.
금방?
그래서 <laughs> 왜냐면 지금 지금 오래 굶어가지고 저는 배가 상당히 고프고.
<laughs> 아, 그렇습니까?
한때, 한때 안철수 전문가였습니다.
야.
일단 안철수가 미통당 후보 될 가능성은 여러 가지 이야기는 현실적으로 진행될 거라고 봅니다.
아하, 어.
하지만 되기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안철수 후보가 되는 순간에 이 여권의 결집이 아마 극대화될 거라고 봐요. 예. 예, 안철수와 문재인이 그거는 사생결단으로 서로 맞서온 관계이기 때문에 이 보수가 그, 그 당시에 그 연연 상황에서 서울, 서울에서 이렇게 이 진보 세력보다 이렇게 높지 않다면은 대통령 지지, 정당 지지와 상관없이 그게 높지 않다면 안철수가 이렇게 이기는 카드가 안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음, 음,
이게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래서 저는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경제를 아는 좀 뉴페이스를 찾을 거다, 이렇게 그 보여집니다.
어, 음,
이렇게
음,
김동연이
뭐 김동연 부총리도 될 수 있고, 그래서 부총리 일도 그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 굉장히 서울시장은, 부산시는 뭐 가능성 면에서도 그렇고 후보를 못 낼 것 같고, 후보를 뭐 안 내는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고 법료에서 무소속 후보 지원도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아, 절충 방법이 있을 수 있다. 부산시장하고 서울시장하고 구분해서 하는 거.
구분해서 하는 거죠. 이게 근데 부산시는 이미 그렇게 정리된 것 같아요.
어,
시민들도 그랬다 생각하고 신당위원장도 강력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성산은 약한 데다.
어, 본에도 승산도 약한데, 어, 어,
그래 지금 권한대행 맡고 있는 사람이 범여권 후보로 시민 후보의 움직임이 있는데 그 시민 후보도 말이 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범여권 후보조차도 어렵다.
음,
그게 금방 이야기했는데 그 이후에 오던 악재로 돌아올 수 있다.
음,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민주당 측에서. 근데 서울시장은 다르다는 거죠.
어,
이게. 그래서 근데 그, 과연 그게 다른 거냐.
음. 그러, 그러면 오거돈과 박원순을 해석을 좀 달리 해줘야겠네요.
이, 이, 이 점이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게 그렇게 성립되느냐는 것은 조사 결과에 또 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게 돼 있고, 그래서 당대표가 아마 당대표 경선에서 티비 토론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해야 될 겁니다.
어, 음, 음, 음,
당대표가 된 다음이 아니고 그 과정의 티비 토론에서 그 부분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이야기해야 될 거예요.
음,
그게. 그랬을 때 지금 국민 정서로는 그게 뭐가 다르지? 이런 게 있어요.
음.
민주당에서 볼 때는 서울시장을 우리가 후보를 안 낼 수가 없다는 게 전반적인 인식이지만, 그래서 전당원 투표해가지고 거기서 내기로 하면 된다?
예,
저는 민심의 역풍을 가져올 수 있다고 보여지고, 이래서 아마 서울시장도 민주당이 마음을 비우고 정말 이렇게 이 본래 자치단체장은 이렇게 이 중앙 이 권력하고는 또 떨어져서 하는 것도 여러 나라에 많으니까 이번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 게 또 그 임기 일 년 남짓 되는 거잖아요.
예, 음.
그래서 그런 것도 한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여기서 뭐 미통당이 이게 후보 내든 저런 후보를 내든 간에 오히려 민주당이 내년 그 재보선에서 어떤 식으로 하느냐가 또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마지막 재보궐선거 관련해서는 상황에 대한 진단과 더불어서 두 분께서 조언까지 해주시는 이걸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